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요. 어, 몸이 불편하시다 보니까 몸뿐만 아니라 정신건강도 튼튼하게 다치지 않게 부상이 없도록 주의를 기울이고 있고 어, 그렇게 그런 원칙을 갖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운동은 수중 운동인데요. 수중 운동은 이제 장애인들이 쉽게 접할 기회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창녕 반다비에 수중 운동실이 생기면서 지체장애인이나 뇌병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이 수온이 삼십일 도의 따뜻한 물이어서 예, 충분히 그 안에서 운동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고요.
수영을 하면은 무릎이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그래 지금은 진짜 무릎이 그게 많이 생겨가 근력이 많이 생겨가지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장애인분들은 유형이 다르고 장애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게끔 이렇게 맞춰서 스케줄이라든지 아니면 그 내용이라든지 교육 내용이라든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올해 사월 이십칠일에 어, 제이십칠 회 그 경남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를 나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남성부, 여성부 나눠서 그 조정 종목을 참여를 했었는데요. 어, 저희가 일단 등수에 연연하지 않고 저희가 이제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한 만큼, 어, 열심히 이제 대회에 참여하자라는 취지로 이렇게 대회를 참여를 했었는데요. 어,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여성부는 이제 대회에서 이 등을 하게 되었고, 어, 남성부는 비록 이제 육 등을 했지만, 어, 처음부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 참여자분들이 이제, 어, 신체적인 변화나 어떤 성숙도 있었지만, 어, 끈기와 열정을 보면서 정신적인 성숙도 있지 않았나라는 그런 인상적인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어울림이라고 하지만 저희 반다비는 장애인을 위한 시설이거든요. 그래서 가족실이 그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휠체어나 보조기구를 사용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다 같이 사용하는 샤워실은 많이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가족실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랑 함께 들어가서 편안하게 씻을 수 있으니까 그 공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수중운동실 같은 경우에는 기구도 구비가 장애인분들이 할 수 있는 기구 구비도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거기가 제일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